안녕하세요. 디에스하우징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봉서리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외부 시공이 많이 진행되고 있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외부 드론 영상이고 내부 모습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외부 작업이 팔십 퍼센트 정도 진행되었고 내부 작업은 구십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되었습니다. 바뀐 게 없어 보이지만 도시가스, 정화조, 수도, 전기 배관까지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비계까지 해체를 해서 보니 더욱 집이 이뻐 보입니다. 곧 조경, 도로공사, 외부 조명, 데크에 칠까지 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행 중인 이 부지도 곧 주택다운 모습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외부 진행도는 도로, 조경 등등이 남아있고 내부는 주방 싱크대, 화장실 타일, 벽지, 테라스 데크, 붙박이장, 조명, 전기, 바닥마루가 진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내부 시공은 이 정도면 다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만간 실내 모습 영상도 올려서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택단지로 들어오는 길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으로 올라올 수 있는 길은 빌라단지 앞에 도로를 이용하여 좌회전을 할 수 있는 다리를 지나 언덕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근처에 가까운 전철역도 자차로 오 분 이내이며 전철역에 갈 수 있는 버스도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마을 전체 모습과 주택단지 모습 보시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